백오십만 왕초보 실패 패턴을 완벽하게 분석했다. 야, 너도 할 수 있어. 제작 지원 꿀튜브 야나두. 공찬빈파파TV. 안녕하세요, 공찬빈파파입니다. 이천십사 년 시월 십팔 일 태안 네이처월드에서 빛축제를 한다고 하여 가보았는데요. 칠월 십이일부터 연말까지 개최한 제이 회 태안 빛축제였습니다. 네이처월드는 남면 신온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일몰후부터 밤 열한 시까지 부천시를 제외한 매일 운영되고 이백만 구의 엘이디 전구를 이용해 약 이십육만 미터의 축제장을 화려하게 수놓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근처에는 자연 캠핑장도 운영해서 밤늦게까지 빛축제를 즐기는 관람객들에겐 더욱 즐거운 시간이 될 수 있어요. 캠핑장 인근에는 바닷가가 있어서 낮에는 재미난 갯벌 체험도 즐기고 밤에는 황홀한 빛을 만날 수 있는 기억에 남는 추억 여행도 될 수 있다고 하네요. 하늘에 별이 많이 떠 있다면 땅에 있는 수많은 조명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더욱 아름다운 빛을 발산할 수 있다고 하네요.
유진, 빨리 와.
코끼리가 참 멋진데요. 옆에는 가축 기르기라고 동물농장 같은 데가 있었어요.
코끼리가 크네, 코끼리가.
어, 뭐야?
겁주는 거야.
어, 굽히네?
응?
거의, 거의 진짜?
뭐.
거의 앞에 있으면 물어 저거.
저게 잘 보이네. 오, 희한하네. 저, 저거는. 응.
구애하고 있어요. 구애.
뭐, 안 됐습니다.
암컷은 개구리 독수리 같네.
이게 이게 휘날리가 없냐?
거의 맞아, 거의. 거의지.
그 옆에는 스타치스 터널이라고 있는데 낮에 갔다면 예전에 설명했던 이 스타치스 꽃을 봤겠지요? 아무튼 그 꽃이 위에 매달린 것 같네요. 별 같기도 하고요. 별들이 많이 떠 있었다면 더 멋있었을 텐데 이날은 아쉽게도 날이 흐렸네요.
예, 잘하네. 아우, 이거 얼마나 손이 많이 가는 거야, 이거.
이천십사 년 당시에는 이백만 구 정도의 엘이디였는데 이천이십일 년 현재는 육백만 구 정도의 엘이디로 밝힌다고 하네요. 진짜 멋지네요. 태안 빛축제는 올해에도 어김없이 개최를 하였다고 합니다. 노을 지니까 더 멋있네요. 요즘에는 일 년 내내 한다고 하네요. 여기 요금표도 나와있죠? 태안 빛축제에 대해 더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시다면 홈페이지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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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페스티벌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근처에는 바닷가뿐만 아니라 봄에 안면도에 가면 태안 세계 튤립 축제를 볼 수 있어요. 코리아 플라워크에서 주최하고 있으며 근처에서 전국 노래자랑도 한 적이 있어요. 꽃지 해수욕장도 가까이에 있답니다. 풍차가 참 멋지네요. 이날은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육일이었는데요. 아이와 함께 모처럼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답니다. 찬빈이가 참 신나하죠?
이쁘고 다양한 튤립들이 많네요. 그렇다면 저희와 함께 잠시 튤립을 감상해 보도록 할까요? 이처럼 매년 태안에서는 꽃축제를 하고 날마다 야간에는 빛축제를 하고 있어요. 태안에 가실 기회가 있다면 이 두 가지 축제는 꼭 가셔서 좋은 추억 만들기 바랍니다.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도 재밌고 유쾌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알림 설정.